자, 이어서 Part three E 부분이랑 G 부분 진행할게요. 어, E는 Can you remember 이 부분이라서 어, 요번에 해당하는 Unit 십오뿐만 아니라 지나갔던 부분도 같이 나오는 거라 어, L처럼 이제 오, 요번 달에 들어온 친구는 이제 어려울 수 있으니까 어, 어, 풀지 않아도 돼. 어, 나중에 학원에 오면은 내가 다시 설명해 줄 거야. 어, 그냥 만약에 이 부분이 너무 어렵다 하면은 그냥 이거 뭐지 영상 보기만 해도 돼. 오케이, 일단은 일 번. On New Year's Eve. 어, 잠깐만, 미안. 다시 할게. 지시사항부터 설명해 줄게요. Complete the blanks with the correct prepositions 라고 되어 있어. 자, 올바른 전치사를 사용해서 어, 빈칸을 채우고 Circle the correct words. 올바른 단어에 동그라미를 치세요. 라고 되어 있어. 오케이. 나는 얘부터 지우고 일 번. On New Year's Eve. New Year's Eve는 새해 전 날이지. 날이니까 전치사 우리 on 쓰는 거 잊지 않았겠지? 오케이. Uh, friends come to our house for dinner. Friends come to our house for dinner 이라고 돼 있어. 자, friends, 친구. 친구는 사람이잖아. 셀 수 있는 명사니까 뒤에 s가 붙었겠지. 그렇기 때문에 a few, little이 아니라 a few에다가 동그라미가 쳐져 있는 거야. 오케이. 자, 일 번은 예시 문장이었고, 자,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봅시다. 이 번. A hot day. 자, day잖아. Day 마찬가지로 전치사 on을 써야겠지, 그치? On a hot day. 그 다음에 summer이 있어. Summer는 여름이야. 여름은 계절이지. 계절은 전치사 우리 in을 쓴다고 배웠었어요. 그래서 on a hot day in summer, there are 하고 much가 있고 many가 있네. 그 다음에 people on the beach 라고 되어 있어. People은 사람이지. 사람은 셀 수 있는 명사야. 셀 수 있는 거야. 셀 수 있으면은 much를 써야 될까? many를 써야 될까? Many를 써야 되지. 그래서 여기에 올바른 답은 on a hot day in summer, There are many people on the beach 라고 해주는 게 맞습니다. 삼 번 weekend. 자, 이 책은 그렇지만 우리 weekend 주말은 on을 쓰자고 했어. On weekend, I haven't got 하고 homework 라고 되어 있어. 자, homework의 어, 개수는 셀 수 있어. 개수, 뭐, 뭐 예를 들어서 음, 단어 숙제가 뭐 단어 숙제 하나, 뭐 책 읽기 숙제 하나. 근데 그 숙제라는 개념은 셀 수 없는 거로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는 셀 수 없는 much가 동그라미 쳐져야 되는 게 맞아요. 오케이. 다음에 삼 번, 아, 사 번. Go Main Street 라고 돼 있어. Go Main Street. 자, 어, 사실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는 어, 몇 가지 있어. 근데 일단 street야. 거리야. 길. 길을 우리가 따라갈 수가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는 along이 들어갈 수가 있겠지. 근데 어, 만약에 길이 이렇게 위를 향하고 있는 거면은 어, go up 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약간 이제 뭐 내가 보는 방향에서 밑으로 향하고 있는 거면은 down을 쓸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go along 또는 go up 또는 go down 이 세 개 다 가능하다라는 얘기야. 오케이? 다음에 go along Main Street for 하고 미터라고 되어 있지. 미터는 일단은 몇 미터랑 일 미터, 이 미터, 뭐 삼 미터 이렇게 셀 수 있잖아. 셀 수 있기 때문에 뒤에 s가 붙어 있겠지. 그렇기 때문에 a few랑 a little 중에 셀 수 있는 아이와 어, 같이 붙을 수 있는 a few에 동그라미를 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go along 또는 go up, go down Main Street for a few meters and then turn left into Lexington Street. 요렇게 해주는 게 맞습니다. 다음 오 번. I want 하고 둘 중에 하나를 한 다음에 milk. Milk는 우유야. 그치? 우유는 액체지. 액체는 셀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few랑 little 중에 셀 수 없는 아이와 같이 쓰는 a little에 동그라미를 치는 거예요. 오케이.
자, I want a little milk 하고 my coffee라고 돼 있어. 자, 어, 이렇게 보면 돼. 이게 내 커피야. 음, 컵이에요. 여기에 내가 커피가 있다고 치자. 커피에다가 내가 우유를 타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우유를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게 커피라면은. 우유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야겠지. 즉 넣어야 되는 거잖아. 커피 안에다가. 그러니까 여기에는 안에 라는 전치사 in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래서 I want a little milk in my coffee, please 라고 해주는 게 맞아요. 다음 육 번 how 질문이에요. Present. 자, 일단은 뒤에 s가 붙어 있어. 즉, 셀 수 있는 거라는 거지. 그러니 much랑 many 둘 중에 셀 수 있는 아이와 쓰는 many가 동그라미 쳐지겠죠. How many presents do you 하고 Christmas 라고 do you get 하고 Christmas가 있어. 즉, 크리스마스에 어, 선물을 얼만큼 받는지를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do you get 했는데 어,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는 만약에 뒤에 day라는 단어가 붙어 있었다면은 어, 뭐 on Christmas Day라고 하기도 하, 이제 쓰겠는데 사실 여기는 on이라고 해도 되고 at이라고 해도 돼. 그래서 how many presents do you get on Christmas 또는 how many presents do you get at Christmas 이렇게. 오케이. 다음에 칠 번. 자, 둘 중에 하나를 고른 다음에 children이 있어요. 이렇게 일단 children은 아이들이야. 아이들. 근데 자, 보면은 얘는 a lot of가 있고 얘는 a lot으로 끝났어. 저번에 내가 설명을 했을 때 of라는 이 단어 뒤에 명사가 오고 a lot은 이 뒤에 그냥 끝난다라고 했었어. 근데 지금 이 둘 중, 이 두 개 다음에는 이 children이라는 단어가 있잖아. 즉 이 children은 명사지. 이 명사가 이어서 오기 때문에 여기에는 둘 중에 아이고, 미안. 여기에는 둘 중에 얘가 동그라미 쳐줘야 되는 게 맞아. 그래서 a lot of children 하고 go something school something bus인데 자, 일단 첫 번째를 보면은 school이라고 되어 있어. 자, go는 간다라는 거잖아. 그리고 여기에 장소가 있어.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to가 되겠지. 어디로 가다. 그래서 a lot of children, 많은 아이들이 학교를 간다 라는 거지. 오케이. 근데 여기 보면은 뒤에 보면은 버스가 돼 있네. 교통수단. 자, 그럼 우리가 교통수단을 쓸 때는 여기에다가 전치사 by를 쓴다고 배웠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정답이 A lot of children go to school by bus. 이렇게 쓰는 게 맞아. 오케이. 자, 중간 미션 질문 던져줘야겠죠. 어디 보자. Jin. Jin은 딸기 여섯 개. Six strawberries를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럭키는 오렌지 일곱 개야. So, seven oranges를 카카오톡으로 보내고, 어, 류. 류는 포도 아홉 개. So, nine grapes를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세요. 오케이. 자, G는 얘들아, 다들 알겠지만 G는 어, 개개인별로 각각 다 답이 다 다를 수 있어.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설명만 해줄 거고, 너희들이 내 설명을 다 들은 다음에 이거를 써서 어, 사진으로 찍어서 카카오톡으로 그 사진을 나한테 보여, 보내줘야 되는데, 지난번에 써서 사진 찍어서 보내는 숙제를 어, 내가 다 못 받았어. 그러니까 요번에는 어, 꼭 다 어, 찍어서 보내주길 어, 바래요. 그리고 어, 사진이다 보니까 사실 내가 그 확인을 하는데 한계가 좀 있어. 그러니까 어, 웬만하면은 이제 좀 또박또박 깨끗하게 어, 써주는 게 내가 알아보기에 좀 좋을 것 같아. 그렇게 좀 부탁을 이제 할게. 일단은 여기 뭘 해야 되냐면은, 음, 문단까지 쓸 필요는 없고, 문장을 몇 개를 쓸 건데, 몇, 어, 몇 개의 문장을 쓸 건데, 어, 결국에는 이번 유닛이 어, 전치사에 대한, 장소 전치사에 대한 유닛이었잖아. 그, 뭐, 방향도 있었지만, 장소 전치사를 사용을 해서 써줄게. 장소 전치사 사용해서 어, 문장을 써올 건데, 음, 음, how about 우리가 요번에 그 아홉 개 배웠지. 뭐 next to도 있었고, 뭐 in front of, behind 등등등 아홉 개가 있었는데 그, 그 중에 어, 다섯 문장, five sentences를 써, 어, 쓸 거야.
뭘 쓸 거냐면은 어, 지금 보면은 여기에 예시문, 예, 어, 너네가 이제 쓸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요렇게 지금 그 아이디어가 있기는 한데, 공원, 아니면 뭐 영화관, 뭐 스포츠 센터, 뭐 헬스장 같은 거, 아니면은 박물관, 뭐 도서관, 아니면 뭐 가게 등등. 즉, 너희 동네에 어떠한 건물들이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어, 문장으로 써서 이제 그 쓰면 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되게 막 정확하게 쓸 필요는 없고 너희가 적절하게 전치사를 잘 쓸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 싶은 거니까 이런 거지. 만약에 내가 우리 집은 뭐 슈퍼 옆에 있다라고 이제 쓴다면은 my house is next to the supermarket. Supermarket. 요렇게. 요렇게 다섯 개의 다른 전치사를 사용을 해서 그 위치, 장소 전치사를 사용을 해서 다섯 문장을 만들어서 써서 사진 찍어가지고 보내주면은 어, 어, 이번 유닛은 요렇게 마무리를 하면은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안녕.